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하는 거요. 두 번 하는 거요. 빠지고 빠지고 다시 원위치 돌아오는 겁니다. 아시죠? 자, 시작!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거는 춤이잖아요, 춤. 시작! 자, 1분쯤 이렇게 하면 벌써 내가 못 잡죠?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계속 계속 빠져나왔단 말이야. 그런데 잡혔을 적에 아까 했던 것처럼 빼는 거지, 이렇게만 되면 벌써 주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위급한 상황이죠. 야, 이씨, 오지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시작! 얼굴 맞는 건 혹시 얼굴을 맞을까 봐 얼굴 방어를 하는 거야, 이렇게. 자, 다시. 거리 조절. 알죠? 잡으러 가면, 자, 하나 하면, 아이! 방어합니다. 하나, 둘. 딱 그 턱을 붙이고 딱 뻗어, 손을 뻗어야지. 이 손을 뻗고 있으면 여기에 카트가 돼야 돼. 여기에, 내 손에 여기. 여기에 카트가 돼가지고, 여기에 카트가 되니까 꼭 뒤로 빠지고, 손을 뻗어야지, 손을. 여기에 카트가 되니까 이 사람이 얼굴이 덜 안 맞는 거지만, 이게 카트가 안 되고 내 손이 거리가 여기까지 가버리면 아니죠. 여기까지 가버리면 맞겠죠, 그죠? 그 맞는 거리를 이렇게 잡고 이거는 안 돼요. 빵 치고 때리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무슨 때문에 쉬운 게 아니라, 자, 뭔가 위협을 느꼈을 때 내가 이걸 빼놓고 있겠죠, 그죠? 다 갔으면, 왜 그러세요? 자, 손부터 올리고, 자, 이것도 올려야지 나 이제 안전비 될 거 아니야. 이러지 마세요.
들고 있잖아. 아직 피진 안 했어요. 이걸 들고 있으면은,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마. 그 다음에 착! 45도 피는 겁니다. 이거는 뭐야? 내가 경고 사격을 하고, 그 다음에 나는 내가 이제 공격할 거야. 폈으니까. 그 역할입니다. 그럼 이걸 딱 피면 이제 남자들도 그래요. 폈을 때와 안 폈을 때 차이점이 그거예요. 그래서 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냥 이렇게 딱 한번 해보세요. 펴보세요. 자, 이제 집어넣지 마. 이제 집어넣지 마. 이제 넣지 마요. 핀 거야. 다시 들어. 자, 여기서 똑같아. 자, 이러지 마세요. 뒤로 빠져야지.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 손을 뻗고. 그랬는데 다가오면 착 하나. 핀 거야, 이제. 다시 원위치. 자, 보세요. 자, 이러지 마세요. 핀 게 아니야. 아니, 보라고. 하지 말고 봐요. 자, 왜 그러세요? 오지 마. 오지 말라고. 난 끌고 있어요. 오지 마. 자, 더 다가설 때 착! 오지 말라고. 착! 피고 그 다음에 딱 올리면은 내가 너를 공격할 거야. 착! 오지 마. 아직 공격자가 아니지. 내가 이제 방어 오지 마. 폈어. 오지 마. 오지 말라고. 그 다음에 내가 딱 드는 거 이제. 이제 공격할 자세야. 그냥 무조건 오지 마. 오지 마. 이게 아니라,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착 하나. 45도로 탁 해야지 착 펴져. 넣을 때는 걱정하지 마. 바닥에 그냥 딱 때리면 들어가. 근데 여기는 때리면 안 되니까 내가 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탁 폈어. 그 다음에 하나. 들어서 이제 때릴 준비야. 손은 항상 올리고 있어야 돼. 손은 견제야. 너 오지 마. 그리고 내가 너 이거 때릴 때를 정확하게 표시하고 오지 마. 딱 보고 있어야 돼. 그리고 그대로 여기서 그냥 목덜미를 여기로 치는 거야. 내가 지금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오지 마. 아니, 이 정도 거리야. 딱 펴보세요, 이렇게. 힘있게. 자, 다 뺐자. 자, 오지 마 했어요. 이 거리면 내가 때려도 돼. 여기서 하나, 목덜미 치면 하나. 이 목덜미야. 여기서 하나. 이 손은 또 얼굴 막아야 돼. 하나. 하나. 하나가 될 수 있고.
또 보면 이 사람 때리면 여기서 카트를 시키고 또 때릴 수 있고, 그죠? 하나, 됐죠? 여기 목덜미 하나 치고 둘 때리고, 그럼 이 사람은 때리려고 할 때 옆구리 셋, 넷, X자, 얼굴, 몸통, 그 다음에 오금. 여기가 오금이에요. 여기 때리면 그냥 쓰러져. 전기가 버전전고 와, 전기가. 빵, 안, 대퇴 빵. 이게 때리는 공간입니다. 에이 하고 그냥 머리 때리면 끝나겠지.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정말 위협을 느꼈을 때 이쇼 확 때려버리면 되지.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배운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걸 떨었다는 개념은 내가 주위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시간을 벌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괜히 혼자 해결하지 말고. 알겠죠? 여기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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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 다음에 주먹이 들어오면 빵. 여기를 치도 되고 여기도 때려도 되고 여기도 때려도 되고 부시는 데는 자기 마음이야. 응? 어디 주실 거야? 거기? 빗나가면 어떡할 거야? 여기 빗나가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명치를 팍 치든지 여기 복도 눈을 빵 치든지 찌르는 게 찌르는 게 못 되게 거기 견제를 하는 거야. 이게 이제 연결해 볼게요. 연결해 볼게요. 이 사람이 다시 왜 마세요. 끝났어. 이러지 마세요. 하나, 오지 마, 오지 마. 덤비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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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한 대만 때리면 찌그러져. 여러 대 때릴 필요 없어. 한 대만 팍 때리면 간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를 팍 때리면 하겠죠? 그죠? 그래서 목덜미를 때리는 거는 안 죽어요. 그냥 맞으면 기절하지. 여기는 이렇게 때리면 이게 멍도 안 들어. 그래서 우리 군대 있을 때는 때릴 때 이렇게 많이 때렸다고. 인대 때리면 멍 들기 때문에 목 꺾여다 목만 때린다고. 그럼 목을 못 움직여. 이런다고. 그래서 목덜미를 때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는데 내가 멀면은 내가 공격할 거는 또 봐라. 또 가면 한 번 더 보여주고 한 발짝 물러서고 두 발짝부터는 도움을 요청해야 돼. 내가 싸우려고 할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몸을 물르면은 팍 덤빌 수가 있으니까 손을 뻗는 거란 말이야. 손을 뻗으면 여기에서 커트가 되니까 빠져나올 수가 있는 거고. 이 얼굴을 맞는 거는 대부분 이씨하고 얼굴을 때리지 애씨하고 발로 차지 않아. 그죠? 사람의 심리가 이씨하고 얼굴부터 가지. 우리는 운동을 했기 때문에 얼굴 보고 하면 바로 딱 때리고 빠진단 말이야, 이렇게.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보면은 뭐가 들어올지 우리는 다 알아. 그래서 거리를 재고 우리가 스텝을 밟고 거리를 재는 게 이유가 그런 이유란 말이에요. 오늘 스텝 안 돼가지고 꼬이고 넘어지고 하잖아요. 그죠? 다가서면 이렇게 거리만 주면 돼, 거리만. 그런데 내가 해야지 않을 사람이야. 그래도 뭐 습관적으로 이렇게, 그죠? 뭐 얘기했는데, 맞죠? 자연스럽게 얘기하는데 살짝 다가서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뒤로 살짝 물러서면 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아까 그죠? 그러면 이게 손을 살짝만 밑으로 살짝만 하고 이렇게 거리만 유지를 해주면 돼. 그리고 다가서면 거리만 살짝 빠지라고. 그렇게 하면 왜 이러면은 이 사람이 오해를 하잖아. 본인한테 해야 할 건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이렇게 다가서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움직여주면, 말하면 자연스럽게 움직여주면 돼. 그거는 내가 벌써 예방을 하고 있는 거야. 뭐든지. 공격이든, 뭐 포옹이든, 뭐 포옹하고 싶으면 내가 다가오겠지만은, 내가 본인이 하고 싶으면 다가오잖아. 포옹이 아닌 이상은 본인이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그냥 물러섭니다. 근데 여기서 어이씨 하면은 하고 딱 빠지면 돼. 그러니까 내가 먼저 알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리를 잰다. 첫 번째 할 때 거리를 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또 오면 또 빠지면 돼. 왜 이렇게 빠지냐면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졌을 적에 내가 공격을 할 수 있어. 발차기가 안 되는데 아니면 망치면 쉽게 찰 수 있어. 그리고 여자들은 뭘 신어요? 힐 신죠? 쭈마디. 이걸 쫀 차면 다 주고 다. 무기야, 무기. 그래서 아까 뭐랬죠? 자기가 신고 있는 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자기가 입고 있는 게 무기가 될 수 있게 한 번만 자기가 생각을 하면 돼. 오늘 내가 어떤 무기를 입고 어떤 무기를 가지고 가는지 한 번만 체크를 하면 돼. 그러면은 안전하겠죠, 그죠? 그래서 거리를 재는 거 첫 번째. 이것만 되면 돼. 그런데 이제 잡혔어. 그렇게 했는데도 잡혔단 말이야. 손목을.